칠, 팔월 여름 신앙훈련의 달도 지나고 이제 우리는 구월, 시월 이 결실의 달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결실의 계절, 그 첫 번째 달 구월 첫째 주일을 기억하여서 이 예배 자리에 나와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 그리고 마음의 컬컬하고 답답한 것들이 시원하게 해결되고 또 육신의 연약한 것이 새로워지고 강하여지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 한국장로교회 총회 설립 백십 주년을 맞아서 우리 예장합동교단을 포함한 국내 오십팔 개 장로교단의 모든 소속교회가 구월 사일 오늘을 우리 한국장로교회 총회 설립 백십 주년 기념주일로 지키면서 이렇게 기념예배, 감사의 예배, 영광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우리 교단 총회의 이 전국교회 동, 어, 이렇게 기념주일로, 기념예배로 함께 참여해달라는 요청에 따라서 이렇게 영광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하는 이 설교는 오십팔 개 장로교단이 연합해서 지난 팔월 이십육일 금요일에 이 충현교회에 모인 한국장로교회 총회 설립 백십 주년 기념대회에 우리 교단 총회장 백광, 배광식 목사님이 전하신 그 설교를 기초해서 전국교회가 함께 동일한 본문과 동일한 설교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역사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한국교회, 이 장로교회는 천팔백팔십사 년 구월 미국 북장로교회가 파송한 첫 선교사 의사인 알렌을 통해서, 그리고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절 아침에 이 복음 선교를 위해서 언더우드 목사가 제물포의 첫 발을 내디딤으로써 시작되었습니다. 이후에 천구백일 년 평양신학교를 설립하고 천구백칠 년 장로교 총회의 모체라고 할 수 있는 독노회를 조직합니다. 이 독노회는 장로교의 신조를 채택하고 장로교 정치 체제를 받아들이기로 결의했습니다. 이것은 실로 감격스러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역사이며 하나님의 복입니다. 천구백칠 년 원산과 평양에서 일어난 대부흥 운동과 그에 따른 급속한 성장에 힘입어서 같은 해 천구백칠 년 구월 일일 노회 설립 오 년 만인 천구백십이 년 구월 일일에 역사적인 총회가 조직되었습니다.
총회를 조직한 후 이천이십이 년 올해 이 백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고, 우리 한국의 모든 장로교회가 기념대회를 개최하여서 오늘 이렇게 기념주일로 또 기념예배로 하나님께 드리며 지키게 되었습니다. 경제적으로 가난하고 사회적으로 암울했던 격동기에 주님께서 우리 한국교회를 사랑하시고 친히 붙드시고 또 부흥 성장시켜 주시면서 은혜를 주시고 복 내려주신 덕분에 이 백사십 년의 짧은 이 복음의 역사 속에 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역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모든 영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긴 세월 동안 복음을 전하며 한반도 구석구석마다 교회를 설립하고 헌신과 희생적 목회를 통해서 교회를 부흥 성장시키며 해외 선교를 통해서 이 선교 대국으로 발돋움하는 일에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수고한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교단을 섬기신 지도자요, 또 믿음의 선배 지도자들, 또 믿음의 선배들의 그 노고와 기도와 헌신과 희생에 우리는 감사해야 되고, 또한 그 열매 덕분에 우리 믿음의 후손들이 오늘 복된 삶을 누리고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께 이 감사의 절절한 고백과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날에 이르러 여러 가지 이유로 분열되어 우리 장로교회의 신학적 정체성과 역사적 정통성이 희석되어가는 현실이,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운 현실 가운데서도 오늘 우리는 이처럼 우리 한국 장로교회 총회 설립 백십 주년 기념주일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키게 되었으니 한 하나님, 한 성경, 한 복음, 한 주님의 교회 안에서 다음 백 년을 새롭게 도전하면서 새로운 영적 각성과 부흥과 도약의 발판으로 삼아 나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안에 분열이 없도록 이렇게 믿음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것에 우리 모두가, 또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 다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난 팔월 이십육일 충임교회에 있었던 한국장로교회 총회 설립 백십 주년 기념대회는 어떤 장로교단 전체의 한갓 수적이고 정치적인 힘을 과시하려는 대회가 아닙니다. 이 기념대회는 이 땅에 교회와 신학의 기초를 놓은 한국 장로교회가 그동안 잃어버리고 무관심했던 일이 무엇인가를 돌아보게 하고, 또 성큼 다가온 제사 차 산업혁명 시기에 새롭게 추진할 일이 무엇인지 점검하는, 그래서 다음 백 년을 준비하는 그러한 뜻깊은 기념대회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 열두 시에, 물론 많이들 주무실 시간이지만 이 기념대회를 재방송하더라고요. 또 그리고 이번 주간에는 이 다큐멘터리가 세 번 방송이 됩니다. 이따가 내려가시면 이 포스터에 그 내용이 붙어 있는데 한번 날짜와 시간을 확인하셔서 시간이 되실 때 한번 시청하는 것도 좋겠다 싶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뜨거운 눈물 기도와 헌신과 희생으로 성장한 우리 한국교회가 이 물질적 부와 사회 문화적 영향력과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후기 현대주의 또는 탈현대주의라고 하는 이 사상에 유혹되어서 영적인 동력을 잃어버리고 기도의 야성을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그런 영적 지도자들은 염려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의 열정과 근면함의 바탕 위에 이루어진 우리나라 경제 성장에 따른, 그러면서 교회에 침투한 세속화, 물량주의에 매몰되어서 오늘 우리는 영적인 힘을 상당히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이런 현실 앞에 영적 지도자들이 먼저 뼈저리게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는 시간이 기념대회였고, 또 돌아보면 올 한 해 우리 교단에서 실시한 기도 운동이 바로 이러한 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현실을 직시하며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찢고 회개 기도하는 회개 운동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선포하는 노래, 곧 모세의 노래는 바로 이러한 교훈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모세가 선포하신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 사 절에 이렇게 그는 노래하고 말씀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의 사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반석이시며 하나님이 하신 일이 완전하고 하나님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룩하며 거짓이 없으시고 공의로우시고 바르신 하나님이라고 오늘 모세는 선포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선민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백성을 향해서 모세는 또 오 절 중반절부터 육 절 상반절에서 그들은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라고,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애절한 가슴으로 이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게 만드는데요. 육 절 하반절에 여호와는 이스라엘을 만드시고 세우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옛날을 기억하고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고, 오늘 우리가 성시 교독한 시편 백사십삼 편에도 그러한 말씀의 뜻이 담겨 있죠. 자, 그런 의미에서 본문의 칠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간절함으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의 지난 날을 기억하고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 감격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 마음을 담고 그 신앙의 고백을 담은 것이 여러 많은 찬송이 있지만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오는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른 찬송가 삼백오 장이 그 가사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찬송을 많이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로 하나님 앞에 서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칠 절 중하반절에 말씀하는 바와 같이 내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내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이제 이곳에서 예배하는 우리 기성세대들은 누구에게 물을 것이 아니라 묻고 묻는 우리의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그 대답을 들려줘야 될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영적 어린아이에 머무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영적 장성한 어른, 영적 어른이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의 은혜를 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성령님이 누구신지를 전할 수 있고 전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가정이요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복음으로 부르시고 은혜를 입히시며 오늘까지 이렇게 세우신 분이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 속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부르시고 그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한국교회, 특별히 장로교회를 위해서 하신 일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역대 지도자들을 세우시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게 하셨던 그 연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연한 풀 위에 내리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내리는 단비같이 우리의 생명을 소생시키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전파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그 소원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영적으로 나약해진 이 백성을 깨우고 이 땅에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다시 오게 하는 생명운동, 회개운동에 우리 한국 장로교회들이, 특별히 우리 성환제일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앞장서 나가도록 오늘 이곳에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도 함께 동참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십니다. 세상이 모래알처럼 무너져 내려도 사중고의 어려움과 이제 몰려오는 이 엄청난 초강력 태풍 그 가운데서도 우리는 디디고 일어설 반석이신 그리스도가 계심을 잊지 않고 영적으로 우리의 뿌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반석 위에 든든히 뿌리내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그 앞으로 인도하시는 성령 인도함을 받는 성령 충만한 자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완전하시고 정의로우시며 진실하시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십자가를 붙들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며 찬송하는 그것으로 우리는 감사함으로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열된 마음이 아니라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마음을 같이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아름답게 세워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부르심을 받은 우리 각자는 내 생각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으로 하나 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지금 다음 백 년을 향해서 출발해야 되는 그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총회와 교단을 섬기는 지도자들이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도록 오늘 우리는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길로 우리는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전수하며 민족과 세계의 복음화를 위해서 헌신하도록 우리는 마음 모아 계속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개인과 우리 가정의 기도 제목에서 이제는 기도의 제목들을 확장하고 그 영역을 넓혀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교단과 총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저 북녘 땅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며 세계 선교를 위해서 오늘 이곳에서 우리는 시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이루어달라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교회요 믿음의 성도가 되도록 우리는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막중한 과업이 선교사들과 신앙의 선배들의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택하신 기업으로 인정받는 교회와 성도가 될 겁니다. 그럼 다음 백 년을 향한 우리 장로교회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섯 가지입니다. 첫째, 개혁적인 신앙의 이 정체성을 새롭게 확립해야 된다는 겁니다. 존 칼빈의 교리적 토대 위에 개혁운동으로 이어진 영미의 청교도 정신과 우리 한국교회에 뿌리내리게 한 교리적이고 실천적 개혁신학의 이 정체성을 새롭게 정립하는 출발점으로 삼아야 한다는 겁니다. 둘째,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독교 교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우리 어떠한 세파에도 흔들림 없는 신앙의 근본을 세우는 교리 교육과 성경의 진리 안에 담겨진 비전을 제시하고 사회와 국가를 지도하는 신실한 일꾼들을 기도하며 키워내야 한다는 겁니다. 셋째, 복음적 영성운동을 회복해야 합니다. 어떤 문제 앞에서라도 먼저 하나님께 무릎 조아리고 기도로 간구하며 담대함으로 복음을 전했던 그 믿음의 야성을 회복하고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성령 충만한 성도로 성장하는 영성 회복 운동을 우리는 다시금 일으켜야 한다는 겁니다. 넷째, 대사회적 책임을 강화해야 됩니다. 소홀했던 이 다 대사회적 책임을 강화하는 일들. 지난 산불과 또 집중호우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곳에 우리 교회에서 많이들 가서 봉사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단 산하의 한국교회 봉사단이 그 일에 앞장서서 많은 일을 감당했고, 서울의 광염교회 조현삼 목사님을 중심으로 한 이 봉사단체가 얼마나 큰 일들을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그 속에 우리 교회도 작지만 힘을 보태어서 우리 교단에 함께 구제하는 일에 힘을 썼습니다. 그 간략한 내역을 이 기독신문에 난 것을 제가 우리 게시판에 게시해 뒀으니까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문화 창달과 더불어 타락한 이 사회에 대응해서 공의와 정의의 뿌리를 내리게 하고 소외된 곳과 다문화 가정을 찾아 돌보고 그래서 대사회적 책임을 감당하는 우리 기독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다섯째, 세계 선교 현장에서 주-, 추락된 우리 한국 교회의 위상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영혼을 사랑하는 참된 마음으로 복음 증거와 함께 각 국가의 국민의식과 교육을 개혁하는 일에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교단 총회를 위해서 우리는 특별히 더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교단 총회가 더욱더 교육에 관심을 가지고 힘쓰며 선교에 힘을 쓰면서 한국교회의 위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선교사들을 내보내고 더 많은 보내는 선교사가 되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섯째, 신학의 정체성과 교리적 통일성이 없는 우리 장로교단, 분열된 장로교단을 바른 개혁신학의 정체성과 교회 정치 체제의 통일성 안에서 복음 진리와 함께 대사회적 청결 운동에 동참하는 연합운동에 힘을 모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칼빈의 후예라는 것을 잊지 않고 그 정체성 가운데 이 복음으로 연합해서 함께 이 사회를 아름답게 빛내고 썩지 않도록 만드는 일에 우리는 함께 마음을 모아야 합니다. 이러한 정신과 각오로 이러한 교회의 여섯 가지 사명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누구라 할 것도 없이 먼저 내가 바로 서고 우리 교회가 먼저 바로 서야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의 영성을 회복시켜 주시고 한국 사회에 우리 교회의 위상을 세워 주실 겁니다. 그때 한국 장로교회도 단합된 영적인 힘으로 다시금 세계 선교의 주도적인 헌신과 또 나아가 그것을 감당할 은혜를 덧입게 될 겁니다. 모든 주의 백성이 스스로 겸비하여 자신을 낮추고 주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역사에 동참해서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이 시대적 사명을 다 함께 충성스럽게 감당함으로 역사 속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 그리고 그 영광을 맛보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한국교회를 사랑하시고 특별히 우리 한국 장로교회를 사랑하시사 총회 설립 백십 주년을 기념하는 오늘 하나님 앞에 기념 예배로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세속화, 물량주의로 타락한 세상에서 들어오는 이것을 우리 교회가 물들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 그 교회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러한 일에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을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이 먼저 바로 서고 우리 교회를 바로 세우는 것에 우리 모두가 전심전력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총회와 교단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고 또 더 많이 선교를 위해서 마음 모아 기도하고 간구하는 이곳에 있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을 부르기 전에 먼저 우리 공동 선언문을 함께 앞을 보며, 네, 글씨가 조금 네, 네, 확대할 수 있는 대로 해주시면, 네. 그 앞부분은 네, 윗부분은 넘어가고요. 여섯, 어, 다섯 가지를 이제 우리가 함께 어, 선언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에 다짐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으면 되겠습니다. 제가 하나 하면 이제 우리는 됐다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며 생명을 창조하시고 죄인을 구원하시며 삶의 자리에서 인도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한반도와 온 세계에 하나님 나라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하며 영혼 구령에 매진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장로교회의 신조와 정치 제도를 견지하며 교역, 교회로서 끊임없이 개혁하는 전통을 이어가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 공동체로서 다음 세대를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세대로 양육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기후재난 시대의 창조세계의 보존에 힘쓰며 모든 생명을 사랑하고 섬기는 청지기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아멘. 네, 이 다섯 가지의 우리 장로교회 선언으로 우리가 함께 고백을 했습니다. 이것을 마음에 새기시고 함께 이 함께 외치신 대로, 이 선언한 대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마음 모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또 함께 볼 영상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